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. 퀸 냄비로 만든 살구 팬케이크. 박력분 백육십 그램, 베이킹파우더 팔 그램, 설탕 육십 그램, 계란 한 개, 우유 백 밀리리터, 녹인 버터 오십 그램 준비. 박력분과 베이킹파우더는 혼합해서 체질 이 회 해주세요. 볼에 계란, 설탕을 넣고 설탕이 녹을 때까지 믹싱을 해주세요. 녹인 버터를 넣고 믹싱을 해주세요. 우유를 넣고 믹싱을 해주세요. 체질한 가루를 넣고 덩어리가 생기지 않으며 매끄러운 반죽이 될 때까지 섞어주세요. 살구 조림 만들기. 살구 이백오십 그램, 설탕 이십 그램, 버터 이십 그램 준비. 살구는 깨끗이 씻어 씨를 제거하고 반으로 썰어주세요. 중팬에 버터와 설탕을 넣고 인덕션 칠 단으로 설정해서 녹여주세요. 설탕과 버터가 녹으면 손질한 살구를 넣어주세요. 인덕션 칠 단 오 분으로 설정하고 졸여주세요. 완성된 살구 조림은 볼에 옮겨 담아 한 김 식혀주세요. 대팬에 테프론 시트를 깔고 준비한 살구조림의 절반을 깔아주세요. 살구조림 위에 준비한 반죽의 절반을 붓고 고르게 펴주세요.
대팬 뚜껑을 덮고 인덕션 오 단 십 분 설정해서 구워주세요. 십 분 후 굽기가 끝나면 살구 팬케이크를 뒤집어주세요. 다시 뚜껑을 덮고 인덕션 오 단 오 분 설정해서 구워주세요. 굽기가 끝나면 살구 팬케이크를 접시에 담아주세요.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